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오늘은 밀양에서 유명한 사찰인 표충사 근방에 급매로 나와있는 펜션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펜션 주변으로는 표충사의 맑은 계곡물이 흘러가는 근방에 위치하고 펜션들이 많이 모여있는 관광지 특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의 평수는 121평이고 건물은 총 2개 동이 있는데 A동 건물은 2층 건물로서 다가구 주택으로 허가가 나있고 1층엔 31평이며 원룸형 구조의 펜션이 2개가 있으며 2층엔 28평으로 엄청 넓은 대형 펜션이 1개가 있습니다. 따라서 펜션으로 운영하고 있는 방의 개수는 총 3개입니다. 두 번째 동인 B동 건물은 마찬가지로 2층 건물로서 일종 근린생활시설인 휴게음식점으로 허가가 나 있는 곳이며 1층과 2층의 면적은 각각 11평씩이며 이 건물은 복층형 구조로서 1층, 2층 각각 방 1개와 욕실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매물은 매매 금액이 엄청 절충된 급매물입니다. 처음에 나왔던 매매 금액인 4억에서 현재는 급매가 2억 7천의 매물로 내놓게 되었습니다. 건물이 두 개 동인 만큼 한 동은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다른 한 동은 펜션으로 이용하시면 전원생활도 하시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일석이조의 투자가 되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하시면 실시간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현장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자, 오늘은 밀양시 단장면 표충사 가는 길 쪽에 이렇게 보시면 펜션 단지로 되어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펜션 매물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드론 영상에서 확인하셨다시피 지금 보시면 지금 요 집이랑 요 집이랑 집이 두 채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그 대지가 121평이 되고요. 건물은 보시면 요게 관리동으로 요게 관리동으로 지어졌고, 요게 지금 펜션으로 하고 있는 그런 곳인데, 요거는 당초에 보면 요거는 B동인데 1종 근생으로 해서 1층이 11평, 2층이 11평으로 해서 지어 놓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쪽에 펜션이 많다 보니까 편의점을 하시려고 건물을 지으셨다고 하는데, 지금은 관리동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요거는 보면 1층이 31평, 2층이 28평인데, 1층에는 여기 보면 방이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그 2층에는 단독으로 쓰고 있는 총 3채로 되어 있는 펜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변에는 지금 현재 펜션으로 이용 중에 계시고, 밀양 IC에서는 차를 타고 한 15분 정도 달려왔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해서 토지 모양이 반듯하게 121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매물은 급매물입니다. 당초에 현재 주인분께서 사신 금액보다 훨씬 저렴하게 지금 내놓으신 급매물입니다.
네, 이렇게 차가 들어오면 저까지 다 펜션 단지입니다. 또 이런 곳에 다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먼저 펜션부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펜션은 지금 여기랑 여기랑 두 군데인데 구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면 자, 여기는 원룸식으로 되어 있는 펜션인데요. 자, 여기가 지금 방 겸 거실 쪽이고 저기 화장실 뒤쪽에 큰 욕조가 한 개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이렇게 욕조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물을 받아서 이렇게 욕조로 풀빌라처럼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원룸형 방이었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조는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이 있고 욕조 풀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그리고 2층 올라가는 계단은 지금 저기 보면 철계단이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별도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네, 2층 같은 경우는 지금 단독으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펜션 단지가 많이 모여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2층 방은 굉장히 큽니다. 넓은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방이 두 칸. 자, 이렇게 있는 구조이고, 이쪽에 뒷베란다. 거실이 아주 넓어서 뭐 인원이 많이 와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규모의 방입니다. 자, 방도 상당히 크고요. 자, 이 방도 상당히 큰데, 이 방도 마찬가지로 앞쪽에 보시면 욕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굉장히 큰 방이었습니다. 네, 여기 땅도 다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맨 끝쪽인데, 여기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 경계는 이렇게 해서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리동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관리동인데요. 여기는 처음에 편의점을 하려고 일종 건생으로 허가를 받았다가 현재 지금처럼 위에는 방이 있고 밑에는 이렇게 보면 침구류 같은 게 있는 창고로 이용하시는 그런 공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인분이 머무는 그런 곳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2층 올라가시면 1층은 11평이고 2층도 11평입니다. 네, 평수는 똑같이 생겼고, 네, 2층에는 보시면 이렇게 주인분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 중에 계십니다. 네, 화장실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거주하시면서 펜션 방 3개 정도 관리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펜션 다 둘러보셨고요. 자, 오늘 펜션은 왼쪽 편에 보시면 주인분이 거주할 수 있는 관리동이 한 개 있고, 또 오른쪽에 보시면 펜션이 3개 있는 그런 곳입니다. 당초에 주인분께서 매입을 3억 이상 주고 매입을 하셨는데 지금 급매로 좀 싸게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 그리고 시골에 오셔가지고 사시는 분들, 거주하시면서 수익을 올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 매물은 급매가로 2억 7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